사 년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연구는 제가 어, 완전히 이제 손을 틀고 <laughs> 예, 현재 제가 하는 일이 이제 제가 케이에스씨 코치라고 써놨잖아요. 네, 리더십 전문 코치로서 이제 활동을 하고 어, 있는 상태인데, 제가 이제 통일 북한 전문가로서의 아이덴티티는 거의 잊어버리고 있는 <laughs> 상태에서 강은주 어, 교수님께서 저한테 이 논문을 쓰라고 어, 제가 못 쓴다고 <laughs> 안 된다고 <laughs> 거절했는데, 윤호상 선생님이 저를 추천했다고 그러셔가지고, 네. 그리고 강은주 교수님의 그 요청이 너무 간곡하셔서 참 거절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제가 연구 손 뗀 지가 십사 년이 지났는데. <laughs> 그리고 또 윤호성 선생님께서 어, 저희 친구의 친구이신데 오늘 처음 뵀는데 항상 여러 군데 저를 추천하셨어요. 저를 어디 뭐 특강이라든지 뭐 이런 걸. 그래서 윤호상 선생님의 또 그 부탁을 제가 거절할 수 없어서 예, <laughs> 알겠다고 준비하겠다고 이제 했는데, 또 이제 제가 준비를 할 수, 하겠다고 응답한 이유는 저희 조수연 박사가 제 아내인데, 어, 우리 아내가 하는 일을 제가 잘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북한 연구 부분과 우리 아내가 행했던 탈북자에 대한 치유 코칭, 이거를 두 개를 합치면은 이제 이 학술회에서, 마음경영 학술회에서 발표할 수 있는 논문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한 겁니다. 어, 저희 이제 아내가 이제 에니어그램 베이스로 탈북자 치유를 해왔어요. 새조위라고 혹시 아시는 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새로 하나 된 조국을 위하여 라는 홍사덕 전 의원께서 이제 만드신 단체인데 삼십 년이 됐거든요. 음, 거기서 이제 제가 통일연구원에 있다 보니까 그 분야에서 일을 하는 새조위 또 대표하고도 잘 알게 돼서 어, 그렇게 치유 코칭을 하는 제 아내가 그 새조위에서 일을 한 지가 또 한 어, 십오 년 정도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논문을 쓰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보시다시피 이제 그 북한 관련 음, 연구서, 보고서들 많이 썼고, 이 북한의 사회심리, 이게 오늘 발표했던 준비한 그 논문하고 많이 관련했고, 현재는 제가 퇴직한 이후에 이제 아들러 심리학에 심취해서 아들러 심리학 베이스로 코칭 프로그램을 제가 개발했고, 이 프로그램에 기반해서 이제 아들러스 코칭원이라는 브랜드로 제가 그 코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논문은 북한 사회 파트는 이제 제가 작성한 거고, 치유 부분은 제 아내가 한 논문인데, 제 아내가 오늘 또 저희 그 조카 생질의 아들이 결혼을 해서 <laughs> 그게 이제 업무를 분담했습니다. 아내는 그리로 가고, 이제 제가 어, 이 논문 이제 집필하고 준비하는 건 다 이제 제가 한 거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발표할 자격은 있습니다. <laughs> 제가 발표할, 어, 논문은요, 그 정치적 억압과 경제난이 이 북한 주민의 내면 심리에 미친 영향과 이제 그걸로 인한 그 트라우마를 치유하는 그 내용인데, 김경수 교수님께서, 어, 그 치유 부분을 또 잘 설명을 해주셔서, 어, 도움이 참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트라우마는 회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신 뒷부분에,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아내가 그 탈북자 치유를 한 그 코칭이 정말 효과가 있더라는 그 저 논문의 주장인데, 이미 이제 증명을 해주셨어요. 치유가 <laughs> 가능하다는 거, 치유 효과가 좀 있었다는 그 말씀을 드렸고, 근데 이제 이천십칠 년에 치유했던 작업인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뭐 저로서는 이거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 데이터는 아니고 한 뭐 육, 칠 년 전에 저희 아내가 했던 작업입니다. 음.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북한 사회 분석을 하면서 사용했던 주요 개념이 그 감정정체라는 개념인데, 이게 이제 한스 요하임 마즈라는 동독 정신과 의사가, 어, 동독 주민들을 대상으로, 어, 한 그 연구 보, 저기 그 책이 사이코이즘이라는 책으로 번역되어 나와 있거든요. 제가 이제 그걸 보고 동독 사회에서 있었던 이 감정정체라는 이 현상이 북한 사회에는 어떻게, 에, 이렇게 replication 반복적으로 나타날까라는 관심을 가지고 제가, 에, 북한 사회, 북한 사회의 그 심리 연구를 제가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로 이제 탈북자, 아, 면접을 통해서 했고, 제가 통일연구원에 이십 년 근무하고 이제 원장하는 바람에 좀 조기 퇴직을 했었는데, 이십 년 동안에 제가 탈북자를 한 이백오십 여 명 정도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북한을 알아가는 어, 메인 소스가 이제 탈북자 인터뷰인데, 이제 그 나름대로 탈북 그 인터뷰하는 기술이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이제 가슴에서 나오는 그런 그 데이터들을 이제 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두 시간, 음, 인터뷰를 하고 식사를 반드시 같이 해요. 오전에 인터뷰를 하고 식사를 하는 사이에 이제 묻지 않는데 대답을 하는, 말을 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그 공식적으로 했던 인터뷰 내용과 식사하면서 탈북자 스스로 했던 그 이야기들이 대부분 일치하더라고요. 일치하고 좀 다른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보는 북한 사회에 대한 어, 그 분석은 어, 사실과 어, 근접하다고 볼 수 있고, 제가 맨 처음 쓴 책에 아까 보여드렸지만 또 하나의 북한 사회. 북한은 공식적으로는 전체주의 사회지만 지하사회는 그 황석영 씨가 북한에 가서 거기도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라는 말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 정치적으로는 대단히 totalitarian하지만 개인적으로는요, 지하사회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갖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아까 그 자아방어기제 말씀하셨잖아요. 김성수 교수님께서. 그 방어기제가 대단히 많이 발달해 있어요. 그게 이제 지하사회에서 그 말하자면 우리 자본주의와 마찬가지로 인간이 추구하는 어떤, 어, 어떤 내면의 자유, 또 이제 궁핍한 어떤, 어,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훔쳐 먹는 거, 어, 직장에서 퇴근할 때 뭐 하나씩 반드시 뭐 가지고 온다든지, 신발 공장 다니는 사람은 신발 가지고, 비누 공장 다니는 사람은 비누 가지고, 그걸 암시장에서 이제 파는 것이 북한 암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어, 북한 사람들이 그런 체제 속에서도 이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생존하고 있다는 거, 그런 말씀 드릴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감정 정체라는 게 감정이 소화가 안 된 게 감정 정체인데 이제 쉬운 말로 한인 거예요. 음. 조용필 노래가 있잖아요. 한 많아 있어서 그 한인 거거든요. 그게 감정 정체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그 북한 사람들이 이 감정이 정체되어 있어서, 어, 생긴 그 문제들이 상당히 많고, 또 경제난으로 인해서 그 기본적인 욕구가 충족되지 않아서, 어, 생긴 그런 문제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 있는 대로요. 그 한 가지만 말씀드린다면은요, 탈북자들이 가장 흔히 하는 말이 북한에는 리을로 끝나는 세 가지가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리을로 끝나는 세 개. 뭐일 것 같아요? <laughs> 물, 불, 쌀. 그게 없어요. 예. 밥을 해 먹어야 되는데, 네. 제일 이 경제난에 그 고통을 당하는 사람이 누구냐면요, 부녀자들이에요. 결혼한 가정주부예요. 왜냐면은 우리 그 우리 민족은 전통적으로 뭐 다른 나라도 그렇지만 여성들이 식, 삼시세끼 식사를 준비하잖아요. 식사 준비했는데 물이 없어. 왜냐? 구십 년대 소련이 무너지면서 북한에서 그 소련에서 지원하던 그 석유, 그게 딱 끊기는 바람에 전기가 거의 다 단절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전기가 없으니까 수도가 안 돌아가요. 전기가 전기불이 안 켜져요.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또 농사를 못 지으니까 쌀이 안 나요. 그래서 이제 물불 쌀이 없어서 가정주부들이 팔십 퍼센트가 심, 심장신경통, 예, 심장신경통 이런 말씀드리고, 거기까지만 북한 그 부분 말씀드리고, 예, 그 조수연 박사가 했던 치유가 뭐냐면요, 이게 우리 아내가 개발한 그 만다라가 있어요. 만다라, 그 저기 진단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탈북자들한테 만다라 이게 그림을 주고 그걸 가지고 칠을 하고 제목을 붙여서 어, 자기 그 마음을 표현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걸 이제 사용해서 어, 그 치유를 할 때는 이제 대화를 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치유적인 어떤, 어, 저기 또 대화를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는 이제 주로 시를 통해서 치유를 많이 해요. 우리 아내의 그 방법이. 그래서 이 시들이 그 저 논문에 다 이제 들어있는데 뭐 이런 거예요. 어, 그야말로 이제 그 부자유화난 세계에서 남한으로 왔으니까 이 자유라는 시를 써주었다는 거예요. 그 당신은 자유입니다. 쇠창살 속에서 끝없이 떨어지던 날들, 일월 일일 새벽 뒤쫓는, 뒤쫓는 어둠의 무리, 제치고 죽어라 달려나온 길 그토록 그리던 자유. 사람으로 살아있을 그날 이제 봄날입니다. 모진 겨울 밀어낸 따뜻한 햇살, 꽃샘추위도 지나고 저만치 밑풍 불어오는 그토록 그리던 봄날입니다. 이제 봄으로 사십시오. 당신은 자유입니다. 당신은 아직 젊어요. 당신은 아름다워요. 당신은 힘이 있어요. 음, 이런 이제 그 시를 그 즉석에서 써주기도 하고 집에 와서 써서 이제 다음 세션에 이제 이렇게 프린트해서 주기도 하고 하는 방식으로 이제 본인한테 전달해 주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존재를 인정하고 격려하는 이게 에, 또 이제 그 치유의 중요한 거거든요. 존재를 인정해준다. 당신은 사랑이야. 당신은 자유야. 라는 말을 해주는 게 왜 치유가 되냐면요. 저는 이제 아들러 기반의 이제 코칭을 하면서 그러는데, 우리 내면에는요, 하나님이 있고 부처가 있고 예수님이 있거든요. 근데 자신은 몰라요. 근데 이제 치유자가 당신 안에는 하나님이 있어요. 당신 안에는 예수님이 있어요. 부처님이 있어요. 자유가 있어요. 사랑이 있어요. 선한 본성이 있어요. 라고 읽어주면 그때서 아, 나한테 그게 있구나. 공명을 일으키는 거예요. 자기 안에 있는 거와 밖에서 말을 해주는 게 일치하기 때문에 공명이 일어나서 그거를 꺼내서 쓸 수 있는 이제 그런 그 치유의 효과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 이런 것이 심리치유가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 그대는 그대의 빛을 비추세요. 빛인데, 음, 당신 스스로가 빛인데 그 빛을 왜 안 비추세요? 비추세요. 그대는 빛이다. 어둠의 땅 뚫고 나온 민들레. 어둠이 없었다면 그 빛도 없으리. 그대는 독특한 빛깔, 그대가 지나온 어둠은 특별하다. 뭐 이런 예, 시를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고통의 의미, 예, 북한에서의 고통, 그 다음에 탈북하면서의 고통, 트라우마, 이런 것의 의미가 뭔지, 그리고 그렇게 살아난 당신의 사명이 뭔지를 이제 일으켜주는 이런 이제 시를 써서 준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림을 어, 분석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예, 한 뭐 십여 명 앉아서 이렇게 그 에니어그램 음, 만다라 화제를 주고 그림을 그리게, 그리게 해요. 근데 남한에 와 있는데 그림을 똑같이 그리는 거예요. 옆 사람을 보고 그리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주도적으로 자유적으로 자유롭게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림도 비슷하고 제목도 비슷해요. 그래서 이런 식의 이제 패턴이 이제 나오는 게 에, 자유하지 않은 거예요. 어, 스스로 선택해서 주도적인 삶을 살지 않은 거예요. 이것도 이제 제목도 비슷해요. 이 사람도 시인님과 디님도 긍정적인 삶, 긍정적인 힘, 뭐 이런 <laughs> 식으로. 예. 우리가 보면 좀 웃음이 나오는 그런. 예. 그 다음에 또 분노와 저항, 도전 이런 또, 어, 패턴도 나와요. 왜냐면 그 억눌렸던 게 이제 남한에 와서 이렇게 막 아주 붉은, 어, 햇, 햇, 햇살을 그린다든지 이렇게, 음, 화나서 스트레스 받는데 코칭을 받으면서 평안해졌어요. 이러면서, 어, 이런 패턴들. 음. 그 다음에 이제 자녀와 분리되어 있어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하는 너와 나, 이런, 어, 게 이제 이렇게 토해내는 거죠. 내면에 있는 그런 아픔들 표현하기도 예. 자녀와 분리되어서 어, 있음으로써 오는 심신 고통 같은 것들이 이런 그림으로 나오는데, 이게 지구를 그려놓고 갈 수 없는 땅 해서 거기에만 이제 빨간색, 빨간, 빨간색이 이제 북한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지구상에서 이곳만 갈 수 없어요. 이런 이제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을 그리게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하니까 음, 자기를 표현하는 그런 치유가 이제 되는 거죠. 또 이제 예외적인 패턴들이 있어요. 예, 이런 것은 어, 음, 불빛 속에서 빛을, 빛을 잃지 않는 백옥, 뭐 이런, 음, 이런 사람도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쉼이라는 거, 이렇게 나무를 그려서 어, 그늘이 많이 지게 하고, 에, 그 엄혹한 땅에서 어, 탈북해 온 사람들이 와서 쉴 수 있는 잎이 무성한 나무가 되고 싶다. 또 성공의 집을 그렸어요. 제목이 성공의 집이에요. 탈북에 성공한 사람들을 자기가 거두어서 밥을 먹이고 쉬게 하는 그런 그림이 이제 나와 있죠. 뭐 더 자세하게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그래서 자유의 꿈은 이루어져. 과거의 짐을 머리에서 벗어던진다 해도 현실 세계의 등짐은 여전히 남는다. 과거를 정화해도 가벼워지지 않는다. 현재도 미래도 짊어지고 가야 한다. 잘 버텨내야 한다. 짐이 무겁다. 나눠줄 사람이 없다. 외롭다. 나도 멋지게 살고 싶다. 이런 음, 내면을 읽어주는 또 그런 치료도 있죠. 그래서 애니그램 코칭은 효과가 아, 좀 있는 것 같다. 음, 그런 내용들이죠. 예. 애니그램 코칭은 현재의 생각, 감정에 강력하게 작용하는 잠재의식 속의 인지 왜곡을 알아차리고 이제 수정해서 그런 코칭 효과가 일어나는 이유는 애니그램 코칭이라는 도구의 힘도 있지만 인간의 본래 본성을 갖고 있는 창조적 지혜와 사랑. 예, 코칭에 대해서 아시는 선생님들 계신지 모르지만, 예, 코칭의 본질은 내면에 하나님 있고 예수님 있고 부처님 있다는 그걸 전제를 하거든요. 그래서 끄집어내주는 게 이제 코칭인 거예요. 그래서 어, 효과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예, 그래서 이제 그 효과가 자신만의 솔직한 느낌을 이제 감각을 회복하기도 하고, 본연의 아름다움을 찾아내기도 하고, 또 타인에 대한 사랑과 감사, 원망을 사랑과 감사로 표현하기도 하고, 나의 어머니를 되찾았다는 그런 효과도 있고, 그래서 그 결론적으로 보면은요, 음, 억압 체제 속에서 그 이 사회화된 트라우마, 감정정체가 어, 있다는 사실을 이제 발견할 수가 있었고, 어, 그 열 명 중에서, 음, 코칭했던 열 명 중에서 한 명을 제외하고는 이 한 명은 외교관 부인이에요. 예, 그러니까 전혀 다른 또 패턴을 가, 갖고 있다는 게 드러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예, 감정정체, 그 제외하고는 다 감정정체가 있다는 거. 예, 그래서 짧은 세션을 통해서도 의미 있는 치유 효과가 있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정치, 정책적 제안으로서는 이제 심리치유 코칭 필요하다는 거, 진술한 표현과 공감 경청 분리 필요하고 탐구학습이 필요하다. 그냥 배운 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그 교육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예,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